네, 안녕하세요. 심플러입니다. 현재 미국 나스닥 선물지수 영 점 오삼 퍼센트 플러스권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개인들은 오늘 좀 팔았습니다. 네, 매도가 있었지만 코스닥 쪽에는 순매수 동향 움직임 보이고, 어, 기관과 외국인은, 어, 크게 어떤 움직임 바가 없고 눈치 보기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했네요. 코스닥의 상승과 하락의 종목이 거의 평이하게 칠백여 개, 팔, 팔백 개 근처가 되는데, 어, 팽팽한 또 하루의 움직임이었고, 장중에 상한가도 진입한 종목들도 눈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개별 종목 설명드릴 때 제가 이제 한두 개 또 언급을 드릴 생각이고, 어, 최근에 뭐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중에 좀 찬찬히 올라간 것도 몇 개 보입니다. 네, 함께 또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은 음, 지수 흐름을 좀 잠깐 볼게요. 어, 제가 이전에 오래전에 이게 그어놓은 선이 아직 지워져, 지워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뭐 심플하, 심플하죠? 예, 상방으로 움직이는 우상향의 추세 라인, 직선이에요. 곡선 아니에요. 직선이고, 어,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세 하단 근접이 나올 때는 매수 가담을 일단 들어간다는 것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여기 추세를 잠깐 이탈을 하고 엉덩이 좀 뺐지만 양일간 플러스 마감되면서 아래 꼬리 소양성 어제도 좀 괜찮은 흐름이 나왔어요. 오늘 기준으로 오일선을 회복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중기 이평 이백선과 오선, 십선, 이십선이 다 맞물리는 국면이 아마 이번 주 안으로 펼쳐질 것 같습니다. 그런, 그런데 여기에서 좀 의미가 깊은 게 무엇이냐면 단 일 퍼센트라도 제가 뭐라고 그랬죠? 어제보다 오늘, 그러니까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거래가 터지면 안 되고, 어, 오늘도, 어, 하방으로 움직여서 그 다음에 쌍바닥 국면이긴 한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약간 조금, 네, 높으면 훨씬 좋겠죠? 네, 여기보다 낮으면 안 좋은 거고, 심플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추세가 우상향으로 펼쳐지는데 어제보다 또 왕성한 거래가 활성에, 활성화되면서 엠에이씨디의 그 어떤 웅덩이의 폭도 좀 짧은 부분이고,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좀, 어, 좀 다시 상승 전환하기 위한 포지셔닝을 좀 가져가지 않나, 그런 시장이 좀 예상을 좀 해보는 거죠. 그래서 매수할 위치에서 매수를 해야 돼요. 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아침에 뭐 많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중요 엑기스는 한 번씩 꼭 말씀드리죠. 장 시작 전에는 제가, 어, 저번 주에는 원전주 계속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어, 오늘 아침에 장 시작 전에는 또 로봇주, 어, 분할 매수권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 또 지난주 영상을 또 보시면 아시는 분이겠지만 뭐 에스와이거나 우크라이나 재건, 네옴시티 관련 종목들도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다시 싸잡아 가지고 한 번 더 추세 흐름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서 턴을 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다시 조금 살포 미끌려서 또 횡보 등락 이후에 올라갈 것이냐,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구간이 다시 나올 것 같고, 스테이션 구간이 나와서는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올라가서 여름이 좀 되면, 아주 더워지면 그때 또 낙폭이 좀 발생되지 않을까, 이런 또 하락의 어떤 징후가 또 발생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속 게임이에요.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횡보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된다는 것을 또 편하게 어, 받아들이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좀, 어, 잘 가면 좋겠네요. 유월달은 예, 유월달은 예. 자, 어, 저 도화 엔지니어링이 보이는데 뭐 이 종목을 지금 하자는 의미는 아니에요. 아닌데, 그러니까 이렇게 갑자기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의 양봉을 일으키는 종목도 중요하겠지만, 그죠? 근데 여기서 보면 올라갔다 쭉 빼죠. 쭉 뺐다가 다시 올립니다. 또 쭉 뺐다가 올리고 뺐다가 올리고 또 뺐다가 올리고, 그죠? 그럼 이 개인의 어떤, 어떤 입장에서는 이걸 좀 공략하고 싶다 하면 올라가서 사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위로 보시면 여기 꼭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해서 가버리겠다 해서 막 들어가신 분이 있는데 지금 그렇게 매매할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나의 것이 아니다라고 그냥 놔두고요. 어? 갔는데 내려주네? 내려주네? 그럼 이럴 때 내려줄 때, 오르, 오르고 나서 내려줄 때 관심을 가지면 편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추세를 그어보면 이런 추세가 만들어지거든요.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려주면 음, 들어가 보는 거죠. 거래 터지고 장기간 우하향으로 쭉 내려왔던 종목이 거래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만들었으니까 추세 근접 혹은 장대 양봉 중심선에서 또 뭐 일부 돌릴 수도 있, 있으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이 같은 섹터에 있는 것들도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관심 있게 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일주일 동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이날은 일 점 칠, 삼 점 일, 또 영 점 오, 또 이 점 구 갔다 내려왔죠. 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 퍼센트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웬만하면 여기를 저는 돌파하지 않을까. 뉴스 한 방 나오면 막, 예, 대형 뉴스 나오면 뭐 점이겠죠. 점. 좀 바로 점 찍, 찍겠죠. 지금 매집을, 글쎄요, 이게 매집이다 아니다 뭐 백 퍼센트 확신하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정답이 없는 세상이니까. 그런데 뭔가 보여요, 이게. 예, 올렸다가 내리고 거래가 없이 내리고, 아, 특정 가격대를 뭐 사천 원이거나 혹은 사천삼백 원이거나 사천이백 원이거나 이, 이, 이 가격대를 이탈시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수가 안 좋아도 이 밑으로 안 내려와요. 예, 안 내려오죠. 예, 뭔가 자꾸 받치죠. 내려올 때는 바로 끌어올리고 뉴스 만들어가지고 또 내려오면 그냥 끌어올리고, 그 뉴스 없는데 그냥 끌어올리고, 뭐 비슷한 뉴스도 좀 나왔지만 강약의 어떤 세기는 있겠지만, 어, 머지않아 이 종목도 이전의 어떤 고점을 언젠가는 찍을 확률이 높다. 아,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모듈러 주택, 어, 네, 대장주 관점이죠. 예, 이렇게 한번 가면 열심히 또 잘 가는 그런 종목이고, 어, 지금은 뭐 때가 아닌 것 같긴 하겠지만 글쎄요, 조금 수익 났다고 다 팔아, 팔아버리기는 좀 아쉽, 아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 만약에 거래가 죽으면서 이렇게 막 내려올 것 같으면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세요. 네, 또 어찌될지 모르니까 또 왔다 찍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 끝까지 가는 거죠. 들고. 자, 그 참고로 두산 같은 경우는 제가 좋다라고 오래전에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예, 지주사 쪽에 그룹주에서 꽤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렸는데 끝내는 이십이만 원 갔습니다. 여기서 십만 원에서 두 배가 갔고, 저는 보유자, 보유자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제가 뭘 해보자라고 강조를 못 드려요. 지금 말씀 못 드립니다. 근데 지금은 뭐다? 어, 매도권이다. 네, 매도권입니다. 네, 분할 매, 매도 잘 지켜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상승할 때만 조금씩 조금씩 계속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네, 욕심은 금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데모나 현대보, 다임 이런 애들도 좀 돌려 세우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이전에 꽤 좋아했던 유신, 희림 이런 애들도 바닥권에서 좀 탈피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동일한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의 흐름을 뭐 면밀히 보시고요. 여유가 되신 분들은 지금은 분할 매수권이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에이피비성은 내려왔고, 자, 여기서 이탈을 하면 좀 파는 게 맞아요. 계속 지고 가지 마세요. 또 여기서 뭐 돌리도 어쩔 수 없겠지만, 저는 만약에 여기까지 확 밀려버리면 한번 관심은 신규로 가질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뭐 제가, 음, 매수하라고 한 위치는 여기 아니에요. 네, 여기 이때 추세 근접의 매수인데, 사실 지금 여기서 매수한다, 이게 애매해요. 네, 이, 지금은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예. 근데 장대양봉 중심에서 제가 매수를 좀 많이 외쳤는데 지금은 약간 자신이 없습니다. 예. 솔직하게 말씀드린 부분이고, 어, 개인 판단으로 하시면 돼요. 음. 위메이드가 좀 내려왔는데, 예, 한번 좋아, 좋았다 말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쨌든 탈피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이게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이게 음봉이 나오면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어, 지속적인 하락 이후에 꼬리 만들어지고, 또 여기도 시, 시초가부터 그냥 밀어버렸죠. 일반 개인이 못 밀립니다. 밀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세력이 있다는 거고, 개인이 이렇게 못 만드니까 그냥 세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지금은 매수권이다. 매수권이란 거예요. 매수권, 분할 매수권. 예, 위메이드맥스 말씀드립니다. 추세도 잘 지켜주고 있어요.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거래가 없기 때문에, 거래가 없기 때문에 어, 엉덩이를 뺀다고 생각하지 그냥 끝났다라고 생각을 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재료 여전히 살아있고, 그러니까 온전하게 임마가 간다고 하면, 이놈이 간다고 하면 여기 추세를 돌파를 해야 돼요. 그럼 여기를 안정적으로 보면 여기를 돌파해야만 이제 가는 부분이거든요. 비어 있어요, 여기. 예, 근데 지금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아, 그렇게 생각이 들고, 들, 들고 어, 모든 단기든 이, 뭐 장기 이평이든 이게 맞물릴 때가 한번 터지는 거거든요. 여기도 지금 좀 밀집되어 있죠. 단기 이평이. 아직 맞물린 그런 국면이 아니에요. 그래서 시간 어떤 적인 어떤 기다림이 필요하다. 아, 그렇게 좀 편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 분할 매수권이 맞다. 네. 자, 그리고 원전주 잠깐 볼까요? 네, 원전주는 제가 네 가지 계속 말씀드렸죠. 두산에너빌리티, 한전산업, 지투파워, 우리기술. 어, 이 네, 네 종목 연초부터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자, 뭐다? 두산에너빌리티, 한전산업, 지투파워, 우리기술. 그런데 자, 서전기전이 <laughs> 갔습니다. 네, 서전기전이 먼저 가버렸고, 아, 세네요. 네, 그래서 혹시 물려있는 분들 이제 다 탈출한 거죠? 예, 여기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일 년 동안 보유, 이천이십삼 년도에 보유하신 분들 평단가 낮추셔가지고 지금 다 이제 매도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도 다 챙겨보세요. 네, 수익 다 깎고 오일선 이탈하면 전량 매도 가지고 있지 않는다. 혹은 상승했는데 칠천 원 이탈, 혹은 여기가 칠천삼백 원이거든요. 고점이. 그럼 칠천삼백 원 이탈하면 전량 매도하겠다. 뭐 그렇게 자, 잡아도 되고 절반 매도하겠다. 그렇게 잡아도 돼요. 네, 여기를 돌파하기 때문에 여기의 고점은 저항 라인이 아니라 지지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제 기준에서는. 예, 여기서 강하기 때문에 버텨서 여기 쭉쭉 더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된다라고 봐, 봅니다. 자, 한신기계도 올라오고 한전은 뭐 어쨌든 뭐 지투파 한번 꼬라박네. 아이고 참. 자, 그렇고 어, 마지막으로 어, 뉴로메카를 또 언급드리고 싶네요. 뉴로메카는 제가 주봉을 열어놓고 봐서 여기 이거 안 지워지고 있죠. 뭐 삼만 원대, 삼만 밑에 여기 하방에 이만 구, 이만 칠천 원대, 삼만 원대. 네, 이런 라인은 매수권이 맞아요. 네, 선매수권. 근데 박자가 맞지 않죠. 오선이 십선 돌파하고 여기가 이, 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꼬부라져 밑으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비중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박자는 맞지 않거든요. 근데 어느 그 박자를 맞지 않을, 않을 때 주봉을 보고 들어가야만이 수익이 생각보다 커져요. 그럼 여기에서 들어갈 것보다는 사십 퍼센트 여기는 칠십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긴 하네요. 자, 그런 부분을 잘 염두하시고 개인의 판단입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 들어갈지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 갈지는 본인 판단하는데, 뉴로메카 다시 관심 가져보자라고 의견을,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수 흐름과 좀 약간 비슷하네요. 네, 삼만 원대 지지가 나와서, 예, 의미 있는 지지가 나왔거든요. 로봇주도 조정 많이 받는 것들은 이제 다시 관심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에스비테크도 막 흘러내리고 있고, 티로보틱스도 좀 흘러내리고 있고, 음, 좋지 않은데, 유일로보틱스가 상장 이슈 때문에 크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한번 뒤 흔들 때 이제 관심 가졌으면 좋긴 좋았네요. 아, 놓쳐버렸네. 유일로보틱스 예전에 매, 매매 많이 했었는데, 그죠? 예. 자, 끼가 이게, 하, 끼가 진짜 강하네, 유일로보틱스가. 상한가 들어간 건 엄청 강한 거죠. 아무 뉴스 나왔다 하지만 다른 것들은 꼬라박을 때, 네, 가는 거니까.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거는 뉴로메카를 계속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뭐 제가 크게 할 말은 없습니다. 자, 어쨌든 로봇주 꾸준하게 관심 가지시고, 이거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가진 자의 여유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좀 흐름 챙겨보시죠. 프론티어, 제로투세븐, 본느, 화장품주 이제 매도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청담글로벌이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구만 원대를 한번 찍었거든요. 근데 이게, 하, 이게 한번 뻗어주면 좋은데, 이게 좋은데 지금 그런 움직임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안타까워요. 그래서 거래도 좀 없고 절반 정도는 뭐 수익권이면 익절 챙겨보시죠. 네, 음. 오일선 뭐 이탈하면 전량 매도 하시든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십일선 기준 절반은 그냥 알아서 익절하시고 절반은 그냥 십일선 이탈 전까지 추세 보고 쭉 들고 가보자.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너무 성급하게 다 팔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제주항공? 저번에 댓글에 제가 봤었는데, 어, 제주맥주도 잠깐 볼까요? 제주맥주. 이건 뭐 할 수가 없어요. 네, 이게 장대 음봉 찍힌 거는 저희가 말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제주 반도체 너무 이거는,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종목이죠. 네, 제주은행도 지금 해야 될 종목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제주항공. 제주항공은 글쎄요, 이게 뭐 모아이면 돈인데 뭐 크게 하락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 만약 손실권이라고 하면 들고 가야죠. 네, 최대 매물대가 여기에 지금 준하고 있잖아요. 준하고 장기평 내려오고 있고, 근데 여기를 돌파하겠다고 생각은 하지 마시죠. 네, 좀 소, 소소하게 매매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상승이 나오면 적정 비중은 꼭 익절을 챙기셔야 될 것 같고, 여기를 또 돌파하겠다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매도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정해야 돼요. 아, 네가 반등이 만약에 이게 점차적으로 반등이 나와서 세게 나오면 한 십 퍼센트 수익이 생기면 그러니까 절반 매도하겠다. 아니면 여기 물려있는 분이라고 하면 어, 근처 오면 일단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일단 던지고 현금 보유하고 나머지만 보겠다. 그렇게 접근을 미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피가 퍼가 작네. 하, 항공주. 하, 옛날에 진짜 제주항공도 근데 꽤, 꽤 잘 나갔었는데 이때, 그렇죠? 이천이십일 년도. 음, 지금은 글쎄요. 전 제가 봐서는 어, 좀 좋아질 것 같은데요. 예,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예, 간다면 기다려야죠. 예. 나머지 한 종목 뭐였지? 댓글 한번 더 남겨주세요. 예, 궁금하신 종목 한두 개 남겨주시면 제가 메모 해놓고 영상 마, 마무리쯤에 한두 개 정도는 계속 꾸준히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또 뭐 한 주 이제 오늘 화요일이죠. 네, 아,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 저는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 네.